대구시와 한국소비자원은 2020년 상반기 1372 소비자 상담센터로 접수된 대구시민의 소비자 상담 현황에 대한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1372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소비자 상담 건수는 전년 같은 기간 대비 2.2% 증가한 15,900여 건으로 코로나19 사태 등의 영향에 올해는 소폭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품목별로는 국외여행이 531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다음으로는 이동전화 서비스 490건, 그리고 헬스장 휘트니센터 484건, 기타 보건 위생용품 388건, 예식서비스 373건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5개 품목 모두 계약 해제, 해지 및 위약금 등을 문의하는 계약 관련 상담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 가운데 지난 2월과 3월 대구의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으로 결혼 예식을 연기 취소하는 사례가 급증해 예식 서비스 관련 소비자 상담이 전년 상반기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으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 마련을 요청했으나 2020년 발생 코로나19로 인한 소비자 피해 구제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에 시에서는 시민들이 코로나19로 발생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여행과 예식, 외식 서비스 등 예약 취소 시 발생한 위약금을 한시적으로 연말정산 특별세액공제 항목으로 소득세법이 개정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와 지역 국회의원들과 적극 협의하는 한편 시민의 소비자 권익 보호와 증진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전했습니다.